마농하고 좀바위솔하고.
다 같은 좀바위솔 종류인데, 마농 이름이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막 있는지 모르는데 이름을 모르니까.
좀바위솔 종류인데, 그냥 모르니까 좀바위솔이라고 하구만.
다 있어요.
아, 좀바위솔을 이렇게 뽑아서
아, 이거 봐, 이거.
엄청 번식을 잘하니까.
아니, 그리고 장마철에 잘 견디고, 그 다음에 1년 내내 그냥 예쁘고 하니까 겨울에 한철만 없다는 것 뿐인데, 이런 보통
그래, 겨울에는 어차피 추워서 다.
저기들도 다 웅크리고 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생각하고, 에이, 좀바위솔을 관리하기 시간 없으니까 좀바위솔을 좀 많이 늘려야 되지 않나.
그렇지.
이거는 홍학이에요, 홍학.
잠깐만.
홍학이,
아, 이건 홍학입니다. 다시.
홍학 요번에 올해 심어놨던 건데 이렇게 빽빽하게, 이게 빽빽하게 자라서 지금 요런 거 다 자구 따서 심어야 되는데, 자구 지금 이런 거 다 자구 떼서 지금 다른 데 옮겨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 우리 그때 떼가지고 막 갔잖아, 광주에.
이거 자구. 자구가 많이 달리면 이게 오그라들어서 이 자체가 모주도 그렇고 조그매져, 조그만해져.
그러니까. 안 커? 어.
안 커요. 그러니까 드문드문 뭐든 그게 취향이 다 다르니까 큰 걸 좋아하는 사람은 드문드문 심어서 자구 나오면 바로 떼버리고, 그 다음에 빡빡하게 잔잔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응.
취향이.
천재 이모도 그런 편에 속해.
그런 사람은 그냥 자구 안 떼고 놔두면은 아주 빽빽해지면서 좀 작아.
응. 어. 어, 크기가.
그래서 크기가, 그래서 그런 거는 자기 이제 취향대로 하면 되는 거고.
취향대로. 어. 이것이 홍학 바위솔입니다.
이건 이제 홍학이고,
홍학.
요거는, 레인보우.
레인보우. 그러니까, 아니, 비 와가지고 다 어떻게 돼버렸을까 했는데.
아니, 레인보우도 조금 괜찮아요.
세상에 이렇게 멀쩡하냐? 레인보우도 괜찮고, 꼭 이것이, 아니, 이거 여기치는 뭐야, 이거?
연정도 그래도 괜찮아.
아, 이건 능견이구나.
그건 능견은 좀 약해.
근데 지금 내가 쭉 보니까 여기 이거 스텐 화분은 다 전반적으로 좋다.
비에. 스텐 화분이 괜찮아요. 좋아요.
스텐 화분 전반적으로 좋아요.
그리고 조금 들고 날고 하기가 어쨌든 두 사람이 들면서 쉬우니까.
응, 응, 응. 그러니까 판매하기도 쉽고.
이제 돌은 너무 무거워서 움직이지는 못하고.
야, 스텐 화분이 진짜 진짜 좋네. 정말 이렇게 발휘를 하네.
몇 개 지금 스텐 화분 몇 개 남았어?
응. 예, 세스테 화분이 진짜 좋네, 형부. 좋아요.
그런 데가 만들어야지.
응. 스텐 화분이 진짜 좋구만.
당신 나 불렀어요? 불렀어요?
너 나가는가?
지금 나가는 중이면 어디? 어디 가요?
아, 디자인센터? 첨단인데.
수아가 뭐야 하네. 수아야.
아, 거기서 뭐 하나 보다, 얘들 공연.
할아버지.
거기야 밖에 공동 저기면 빨리
응.
노아가 안 보여.
꺼내야 돼. 크게 이야기 못해.
에, 자기 저긴데. 차 속인데, 지금.
속이라고?
차 속. 아우, 할아버지하고 지금 영상통화 하느라고. 우리 손녀예요, 우리 손녀.
아, 노아 전번 한번 이거 안 와봤을까?
왔지요.
뭐야, 뭐야. <gasps> 진짜 좋다. 와, 진짜 좋다. 그거는 뭐다요?
이거가 조금 녹았어요, 이런데.
흰 거미줄이고.
흰 거미줄이. 근데 이 보면 위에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자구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떼서 다시 이런데 빈틈에 좀 심어주고, 요런 데 녹았잖아, 이런 데 녹았잖아.
그래, 괜찮지.
그럼 요 튼튼한 거 자구 떼가지고 하나씩 그냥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꽂아주고, 이렇게 튼튼한 거 자구 이런 데다가 이렇게 금방 그러면 다시 건강한, 아, 이거 채송화과 이거는 씨가 떨어져 가지고 엄청 한쪽에 다 모아야 되는데,
아, 나도, 그것도 나도. 예쁜 꽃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새로 나고
흰 거미줄.
힘듦이 줄이에요.
흰 거미줄입니다. 와, 전바위솔. 여기하고 또 어디가 있어요, 뭐?
좀바위솔하고, 응? 여기,
아니, 여기. 어디가 있어, 좀바위솔이?
이게 좀바위솔.
아, 바닥에?
응, 바닥.
여기는 내가 꽂고 여기도 꽂고
바닥에 좀바위솔. 아직은 조그만한데, 진짜 비가 왔어도 아주 말짱해요. 야, 좀바위솔 종입니다. 풀하고 그냥 같이 살고 있어.
그리고 이거 백두산하고 장미기린초 이것도 괜찮네.
응. 오공백화. 오공국화.
장미기름초는 좀 잘 녹아. 여기를 다시 달렸지.
그러니까 백두산 기린초 안 녹는다는 얘기 아니야.
백두산 기린초가 장미기린초보다는 더 안 녹아. 그리고 장미기린초가 조금 더 이제 하엽이 좀 생겨. 하엽이.
아, 밑에.
더, 백두산 기린초가 더 강해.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다 잘라줘야 돼. 이렇게.
아, 잘라줘야 된대.
이게 잘라줘야지 거기에서 다시 새순이 올라오고, 이건 풀이고.
가지를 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부 다 시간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에서 새순이 다 올라오니까 예쁜데, 그냥 놔두면 이것도 막 죽어요, 죽어, 죽어.
옷자라기만 해. 죽어.
못 자라고 늙어서 <laughs> 이것도.
자라다가 그냥 없어져. 응, 없어져.
그래서 정말 부지런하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가지치기 하듯이 해주면 새순이 옆에서 따닥따닥따닥 올라오는데,
자, 가지치기 하세요.
가지치기 해줘야 되는데.
장미기린초, 백두산 기린초 가지치기 해서 옆에다 꺾꽂이 하세요.
는
이것은 연정인데.
이거 연정이에요.
연정은 진짜 여기저기.
연정은 많이 내가 연정을 일부러 제일 예뻐. 그래도 역시
연정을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들도 잘 키울까?
이게 바위솔을 잘 키우는 거는 배수가 잘 되나 안 되나, 그 다음에 가물 때는 물을 자주 줘야 되고, 그거 말고는 특별히 뭐 신경 쓸 거 없어요.
잘 키우고 싶어 하는데. 맞아.
물 관리지, 물 관리.
영양제를 주는 것도 아니고.
영양제 특별히 안 줘도 이렇게 풀 같은 거 나면 풀 뽑아주고, 여기,
자연이 영양제야. 예, 이거 진짜 연정 바위솔 끝내주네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 자구 다 떼서 다른 데 옮기면 엄청 많이 만드는데 지금 뭐 어디다 할 시간이 없어요.
그니까, 이거 필요하신 분들 그거 언니 쏙쏙 뽑아드려.
시간이.
예, 그러세요. 아이고.
엄청 좋았는데 여기 조금 죽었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이상하게 그렇게 죽네.
알붐이. 알붐이.
없어지는 거는 어떻게 그렇게 없어지네.
그래서 알붐도 자꾸 이렇게 꽂아줘야지. 아, 이게 명품 알붐이었는데
그래, 명품이었어. 아니, 지금도 명품이야. 그 한쪽만.
다시 또 명품으로 돌아옵니다.
한쪽만.
이렇게 꽂아 놓으면 여기서 잘라서 꽂으면 자른 데는 저기가 새순이 더 나고, 그거 여기다 꽂고,
진짜 신기하다. 알붐도 아무튼 톡톡 끊어서 꽂으면 됩니다.
알붐 이렇게 없는데 이렇게 끊으면 여기에서는 다시 새순 나오고, 이런 데는 이렇게.
응. 톡톡 끊어서. 응.